정말 이미 하고 싶은 거 다 해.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. 저희 또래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치적인 각성이 되게 세게 이루어졌던 게 박근혜 촛불 때였잖아요. 그리고 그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는데 민주당에게 모든 기회를 전 국민들이 줬던 시기였잖아요. 대선도 이겼고 지선도 정말 역대급으로 이겼고 나중엔 총선까지도. 지금 청년들은 민주당이 정말 큰 힘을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이 있었던 세대들인 거죠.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좀 경험적 차이가 4050 세대 분들이랑은 확실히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최근에 나온 이제 책 중에 극우 청년의 심리에 대한 책이 있는데요. 이제 거기에 그런 표현이 나왔어요. 똑같이 약속해 놓고 실망감을 준 것은 보수나 진보나 다 마찬가지인데 왜 청년들은 더 진보에게 많이 실망하는가? 라고 했을 때 진보가 더 많은 것을 약속했기 때문이다 라는 게 있어요.
약속을 많이 하기도 했고 그 약속의 깊이도 사실은 남달랐잖아요. 어쨌든 문재인 정부 때 정말 대대적인 어떤 대개혁을 마치 할 것처럼 얘기가 되어 왔고 또 그래야 된다고 다들 생각을 했잖아요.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그 깊이가 미미했기 때문에 더 큰 실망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